탄핵소추위원장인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윤석열 탄핵이라는 역사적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다.
예.
앞으로 하루하루가 다 역사가 될 것이다. 탄핵소추단이 국민들의 열망을 이뤄내고 역사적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말했고요. 또 박범계 의원은 윤 대통령이 지금 거대한 반격을 시도하고 있는데 거짓과 위선, 양심불량에서 더 나아가 도도한 역사의 물결을 뒤덮으려고 하고 있다. 우리가 끝까지 긴장하자 이런 얘기했습니다.
예.
대리인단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송두환 전 국가인권위원장, 이 사태에 대해서 뒤늦게 변명하고 어떤 부분을 왜곡을 하면서 반격을 시도하는 움직임이 끊이지 않고 있다. 우리가 만전을 기하겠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든든하고요. 솔직히 말하면 박은정 의원도 사실은 며칠 전에 저희 방송 나와셔서 나는 윤석열이 어떤 식으로 방어할지 다 안다.
예. 예.
나는 그자의 <laughs> 그 사람의 여러 가지 꼼수나 사고방식을 너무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최선을 다해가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다 보여주겠다.
예. 예. 사고방식. 예. 예.
이런 얘기도 해서 저희들이 좀 보겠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역전의 용사들에서 이 주제에 박선원 의원님께 안 여쭤볼 수가 없어서 죄송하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13일에 과방위에 나왔던 김어준 씨가 그 암살조 관련 발언을 했습니다.
예. 예.
본인이 제보를 받았다. 그리고 그 제보를 한 쪽이 사실은 정보사 쪽이었다.
예.
이런 게 이제 나중에 확인이 됐는데요. 중요한 게 당시 그 김어준 씨가 얘기했던 것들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이제 확인을 한다고 그랬었었는데 우리 의원님 측에서 그거 조금 신빙성이 낮다는 식으로 좀 발표가 난 것으로 이렇게 또 보도가 됐었습니다.
음.
근데 또 알고 봤더니 그것이 아니었다. 이래가지고 조금 서로 오해가 있었던 것도 있는 것으로 얘기가 돼서 좀 여쭤볼게요. 정확하게 무슨 상황이었는지를.
예. 그 우리 김어준 공장장이, 예, 총수가 뉴스 그 국회 과방위 나와서 이제 5가지 주요 발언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총수가. 네. 그랬죠. 깜짝 놀랐어요, 그날 다.
예.
예.
그러고 나서 김병주 의원과 박선원 의원에게 확인해 봐라. 뭐 또 자기도 확인 안 하겠다 이렇게 됐어요.
맞습니다.
근데 제 방에 보좌관이 있는데 국정원 출신이면서 저하고 옛날에 그 아프가니스탄 인질 사건 해결하러 목숨을 건 제 동지 같은 후배가
아, 보좌관이.
아, 예.
있어요.
네네.
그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laughs> 예, 교섭, 예, 예.
영화 그 예, 교섭의 주인공. 예,
아, 그분을 보좌관으로 지금 같이 일하고 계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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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좌관도 이제 테러 전문가고요.
오, 예. 테러 전문.
예, 그래서 이거 딱 보면은 이제 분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김어준 씨가 말한 거는 일종의 이제 첩보를 우리가 획득한 것으로 보고, 그래서 수집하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대응하고 이 네 단계가 있거든요.
그쵸. 네.
첩보를 수집하면은 우리가 일하는 방식이에요. 그게 계속 그 사이클이 돌아갑니다.
그렇죠.
수집, 분석, 판단, 대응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제 우리 보좌관 입장에서는 저 우리 의원님 나한테 이야기 안 하신 건데 뭔가 해가지고 바로 분석을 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음.
그래서 첫 번째는 그 한동훈 사살,
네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는 판단 유보.
네. 네.
이거는 그 증거를 우리가 아직 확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판단 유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저건가요?
예, 저 표예요. 그 다음에 김어준, 뭐 조국, 양정철을 그 호송하다가 죽인다라고 하는 것도 이것도 판단 유보.
네. 호송부대 습격, 판단 유보.
예, 판단을 유보한다는 것은 어떤 판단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료를 더 수집하겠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북한군 복을 매립한다 이런 부분에서는 좀 신빙성이 낮다.
그리고 신빙성이 낮다.
왜냐하면은 북한군 옷을 입고 남침해가지고 그 총질해 대는 경우는 잘 없었으니까 저게 뭘까 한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친구는 매우 규격화되어 있는 그러니까 공작 파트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현장에 투입돼 가지고 테러를 진압하는 입장이에요.
네네.
제 보좌관은. 그러니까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을 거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네, 굉장히 모범적인 그 정보 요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군 사살, 이거는 저희가 쭉 지켜보는 부대가 하나 있는데 그날 12월 3일 날은 미군이 한 명밖에 안 나왔어요. 그 부대에. 한미 연합 근무하는 있는데 그 미군만 있는 부대에서 미군을 사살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미군 경비가 있으니까 뚫고 들어가지 못하니까. 그래서 한미 연합 근무하는 부대에서 12월 3일 날은 한 명 나왔고, 그래서 신빙성이 좀 낮다라고 봤던 거고, 북한산 무인기는 이제 그 김어준 총수가 그 무인기에다가 무기를 또 장착한다라고 하니까 북한에는 그런 무인기는 없다.
네.
왜냐하면 그 무인기는 하나의 복합체로서 앞에 시커라고 해가지고 쭉 파고 찾아 들어가서 무기를 폭발물을 투하하는 <coughs> 자폭 드론이든 뭐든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제 신빙성이 낮다라고 저한테 초도 보고를 한 거예요.
네네. 네, 본인이 이제 분석한 바를.
네, 저한테.
예.
그래서 저는 그걸 갖고 있었는데 이게 유출된 것 자체가 좀 제 방의 실수이기 때문에 사과를 드리는 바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4, 5일 지났잖아요.
네.
근데 한동훈 대표도 어떤 암살 위협을 느꼈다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본인도 전화를 받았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 점.
또 실제로 HID 부대에서 가장 강력한 그야말로 인간 병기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 강원도에서 내려왔고, 이거는 이제 확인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문상호가 상호령관이 인정을 했어요. 데리고 왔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30명 구성돼 있고, 그러면 이 사람들 임무가 체포냐 체포 아니다 그랬고, 이 사람들 30명 모아놓은 게 감청 업무냐 감청 업무 아니라 그랬고, 그럼 이 사람들이 암살도 할 수 있는 이런 임무가 있지 않냐 그랬더니 그 부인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그런 정도면은 충분히 이제 이 첩보의 수준, 신뢰도가 높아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김어준 등에 대해서도 이제 그 판단을 배제하지 못한다. 이거는 뭐냐면 문상호까지 우리가 알았을 때의 판단과 여기 노상원이라고 하는 그 변수, 이거 이제 그 어떤 플레이어가 이 공작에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성격이 달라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국정원에서 이제 보고서를 쓸 때 신빙성 낮으면 10%, 15% 이하 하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우리는 그거를 가능성 불배제라고 써요.
아.
항상 불배제, 불배제란 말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아마.
네, 네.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음.
아.
청와대 근무하셨으면 이해하실 거예요. 불배제라는 말 써요. 그래서 이거는 한 40%.
네.
50에서 60% 되면 가능성이 있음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한 40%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군 사살은 저희가 최근에 다시 첩보를 수집을 했어요. 정보 수집했는데 한미연합 근무하는 그 부서의 담당 실장 대령이 노상원의 비서실장 출신이고, 12월 4일 날은 5, 6명이 근무를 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조건이 딱 맞는 거예요, 이게.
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우리 동맹국을 공격한다 해서 그때부터 그 국정원 사람들은 딱 문을 닫아요.
그렇다, 진짜.
판단의 문을. 왜냐하면 한미 간에 그 정보 협력하는 게 우리가 아는 것보다, 그러니까 일반인이 아는 것보다 훨씬 수준이 높아요.
네.
근데 거기서 미군을 죽인다, 우리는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딱 보니까 노상원 비서실장이 한미연합 근무하는 그 부서에 담당 책임자고, 거기에 주한미군이 5, 6명이 근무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격상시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다음 북한산 무인기도 어떻게 판단하냐면, 그 첫 번째 그 정보, 김어준 씨가 말하는 정보, 이 첫 정보는 좀 틀릴 것 같지만 이 정보는 절대 우리가 손을 안 대요.
네. 아.
이 첫 정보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정보 자체를 우리가 오염시켜 가지고 아니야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야, 김어준이 잘못 들었을 거야, 그렇게 이야기 않습니다.
그러는 게 아니라, 예.
그거는 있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하면, 그럼 말하는 사람이 김어준한테 잘못 말했거나 무인기 체계를 잘 모르는 김어준이 그렇게 알아들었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그럼 이거는 김어준이 책임이 아닌 거예요. 그거는.
네, 네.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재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도 보고 있고 제1 중간 보고 제2 중간 보고 마지막에 이제 종합 판단 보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우리 보좌관이 다시 이제 중간 보고로 다시 작성한 거예요. 노상원이라는 변수를 집어넣었는데 우리 보좌관이 노상원이라는 변수를 넣을 때 그냥 노상원을 넣은 게 아니고 노상원에 대해서 다 우리는 나름대로 다 조사를 했어요.
네. 노상원이라는 사람은 진짜 점집하고 보살한 게 맞습니까?
그보다 더 훨씬 엽기적인 내용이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차마 입에 담을 어려울 정도로
아니, 계란 가지고 뭘 했대요?
이 첩보를 제가 쭉 수집해 오면 그러면 이 사람은 어느 정도까지 그 행동을 할 거다, 어느 정도까지 어떤 계획이나 모략을 세울 거다라고 하는 게 여기 계신 분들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우리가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안 나오는.
하나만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힌트?
아니 그러니까 지금 미군하고 연합 근무지에 그 HID는 누구를 투입을 해가지고 죽여버리고 북한 행동이라고 해서 미국이 북한을 폭격하게 만든다고 하는
네. 그런 얘기가 나온 거군요.
그런 상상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우리 군에서 이 사람밖에 없을 거예요.
노상원밖에.
노상원밖에. 네.
대단하네. 자, 게다가 오늘 또 나온 얘기 중에 하나가요.
네.
문상호 사령관 또 김모 정모 대령이 롯데리아에서 만나서 모의를 했다 그랬잖아요.
네.
선관위 장악 지시를 그때 받았었대요. 그래서 노태악 선관위원장을 비롯한 직원들에게 두건을 씌우고 케이블 타이로 묶는 것까지 얘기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얘기 아셔요?
그거를 이제 우리 김병주 의원님이 이제 매우 상세하게 제보를 받았어요.
아,
그래서 김병주 의원님 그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은 저는 이제 일단 동의를 하고요.
네.
그게 다가 아닐 거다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이제 들통이 나니까 자기들이 선관위 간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선관위에 지금 제한해서 말 맞추기를 하고 있고 그거에 맞춰서 저는 그 이제 역정보라 그래가지고 misinformation이라고 그래요.
그쵸.
역정보를 흘릴 수도 있다는 점은 나는 유의해야 된다. 그러니까는 그래서 이게 선관위에 가서 뭐 사람을 끌어오고 이거 하려고 9월 달부터 선별 작업을 들어갔는데 선관위 사람 민간인 잡아오려고 그 9월 달부터 정말 특임대 중에 특임대인 HID에 속초에 있는 사람들을 오라고 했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